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가을옷 쇼핑 많이 하고 계실까요? 오늘은 제가 지그재그에서 가장 좋아하는 쇼핑몰 중 하나인 매니크 옷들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매니크라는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그재그에서 쇼핑몰 스타일은 모던 시크, 심플 베이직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제 기준에서는 좀 모던하고 심플한 스타일이면서 또 약간 힙한 스푼이 더해진 약간 멋스러움이 가미된 기본템들을 찾을 때 어, 자주 구경하는 쇼핑몰 중에 하나예요. 그 스타일 자체가 특이하다기보다는 디테일이 살아있거나 핏이나 실루엣에서 포인트가 되는 옷들이 많아서 자체 제작 상품을 특히 좋아하는 쇼핑몰입니다. 오늘은 매니크 베스트 아이템들이랑 제가 직접 구매했던 옷들 소개해드리면서 간절기부터 가을까지 활용할 수 있는 코디 같이 보여드릴게요. 같은 옷을 좀 다양하게 활용하면서 코디를 어떻게 짤 수 있는지를 최대한 보여드릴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아, 내가 일주일 뭐 출근룩, 교복템으로 입을 수 있는 옷이 요거겠다 싶은 것들 눈여겨보시고 쇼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어, 아직 덥잖아요. 지금부터 햇살 뜨거울 때에는 차란타템, 그리고 간절기에는 단품으로 활용하기 좋은 셔츠입니다. 컬러 자체가 좀 파스텔 톤에 살짝 안에가 비치는 시스루여서 전체적으로 좀 무겁지 않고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에요.
실제로 입었을 때 되게 광택감이 살짝 있고 여기 보시면 나시도 살짝 비치면서 전체적으로 여리여리한 무드를 완성을 해주는 셔츠입니다. 살에 닿았을 때 좀 살짝의 쿨링감이 느껴지면서 여름에도 좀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지금 입었을 때도 착용감이 진짜 좋은 셔츠예요.
가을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브라운 계열의 팬츠나 코디를 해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셔츠에 숏 팬츠랑 부츠 코디해주는 거 저 너무 좋아하거든요.
단품으로 좀 상의처럼 활용을 해도 좋고 아우터 느낌으로 활용을 하기에도 좋은 셔츠인 것 같아서 요거는 제가 좀 자주 손이 가고 있는 옷입니다. 이 바지도 제가 진짜 좀 오래 고민을 하다가 샀던 바지인데 베스트 제품에서 내려오지를 않더라고요. 지그재그에서는 누적 십만 장이 판매가 되고 아, 나 데님 하나 입어서 좀 실루엣 자체로 멋지고 힙한 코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바지입니다.
요거는 스냅 단추가 있어서 핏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기장 자체가 좀 길어요. 그래서 스냅 단추를 채워서 입고 있고 채웠을 때 제 기장감에 딱 신발을 덮는 그 정도 길이에요. 대신에 기본 티나 심플한 요런 상의에 요 바지만 입어도 워싱 색감이랑 좀 적당히 벙벙한 와이드 핏이 옷 잘 입는 사람이다 느낌을 딱 주는 느낌? 다만 좀 키장녀 분들에게는 기장이 길 수 있어서 근데 기장 줄이면 바지의 멋이 좀 그대로 살지는 않을 것 같아서 키가 한 백육십 정도 이상은 돼야 그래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진짜 한여름 빼고는 거의 봄, 가을, 겨울 내내 뽕 뽑는 바지 중에 하나입니다. 제 기준 진짜 손이 많이 가는 와이드 팬츠 세 가지. 매니크에 또 요 바지 말고도 예쁜 바지들이 진짜 많은데 가을, 겨울에 가장 손이 잘 가는 바지 중에 하나가 트레이닝 바지잖아요. 저는 이 제품 입어봤거든요. 이 바지는 측면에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는 포인트가 있는 바지예요. 이 트레이닝 팬츠에 디테일이 하나가 들어가면 전체적으로 코디의 완성도가 훨씬 높아져요.
저는 작년에 이렇게 셔츠 위에다가 가죽 자켓 입고 그다음에 바지는 그냥 이런 벙벙한 트레이닝 팬츠 많이 입고 다녔어요. 여기에다가 캡 하나 눌러 써주면 뭔가 너무 프리하지 않은데 센스 있어 보이는 주말룩 같은 느낌이 딱 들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맨투맨이나 후드티에도 잘 어울리지만 레더 자켓처럼 포멀한 아우터랑도 코디하기 좋아서 이런 거는 기본템으로 하나 갖고 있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레디오 코튼 핀턱 와이드 팬츠입니다. 이 바지도 매니크 베스트 제품 중에 하나인데 자연스럽고 넉넉하게 흐르는 핏이 진짜 예쁜 바지예요. 코디는 편하게 입었는데 좀 러블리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 막 패턴이 화려하거나 디테일이 화려한 건 아니지만 뽀용한 색감이나 아니면 오버핏 상하의 조합으로 좀 여리여리하면서 청순한 분위기를 줄 수 있는 코디를 해봤어요. 이 바지 자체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살짝 바스락거림이 있는 소재의 바지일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고 린넨 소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살짝 노란기가 있는 컬러여서 화이트 느낌은 아니고 크림 컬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밝은색 컬러의 경우에는 이너를 안 비치는 컬러 착용하시면 되고 저한테도 허리나 기장감이 살짝 커서 저는 허리를 한 단 접어 입으면 땅에 안 끌리더라고요.
깨끗한 밝은 색상이 가장 매치하면 여리여리해.
요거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낙 와이드한 실루엣에 멋스럽게 핏이 떨어지는 바지이다 보니까 넉넉한 스타일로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진짜 데일리하게 손이 잘 갈 것 같은 바지입니다.
다음은 간절기 때 입기 딱 좋은 니트 가디건이에요. 좀 입었을 때 전체적으로 몸 라인에 따라서 쫙 늘어지는 실루엣이고 살짝 보트넥 형식의 좀 넥라인이랑 팔등까지 덮는 기장의 소매가 전체적으로 여리여리함을 더해주는 니트예요. 그리고 옷 중간중간에 살짝 네트 느낌으로 이 부분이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비 오는 날에도 자주 입었었고 지금부터 이제 바람이 너무 차지지 않는 구월 정도까지 딱 입기 좋을 것 같은 니트입니다. 가을에 활용도 높은 기본템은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런 반팔 티에다가 레더 자켓이나 저는 bomber 자켓 하나 자주 입고 다니거든요. 아직 긴팔, 긴팔을 입기에는 좀 덥고 더우면 언제든 벗을 수 있게 꽤 가을의 중반까지 반팔을 자주 활용을 하게 되는데 이 스트라이프 티셔츠가 특별한 이유가 저는 이 이중 스트라이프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스트라이프 패턴이 국민 패턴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티셔츠 중에서도 소장 가치가 있는 흔하지 않은 패턴이다. 그리고 핏이나 소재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고 예쁘게 떨어지는 핏이라서 이너로 활용도도 좋지만 단독으로 착용했을 때도 예쁘게 떨어지는 옷입니다. 요거는 진짜 만족도가 왜 좋은지 알겠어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이 셔츠도 좀 하나 정도 갖고 계시면 활용도가 진짜 좋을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저는 반팔 같은 경우에는 블랙, 긴팔은 블루 컬러로 입었는데 블랙이랑 블루는 스트라이프 색깔 차이인데 블랙 조금 더 바탕이 좀 웜해 보이고 블루가 좀 더 노란기가 없어 보이는 느낌이라서 컬러 고르실 때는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완전 생 화이트 팬츠나 하의랑 잘 어울리게 입고 싶다 하시면 블루, 나는 크림색 약간 노란기가 섞인 아이보리 이런 느낌이랑 입고 싶다 하시면 블랙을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좀 전반적으로 채도가 높거나 뭐 사람을 크게 타지는 않은 톤이랑 컬러라서 쉽게 코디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이런 거는 딱 심플하게 화이트 팬츠나 블랙 팬츠랑 딱 깔끔하게 코디를 해도 너무 예쁜 제품이고 가을에는 니트 이너로 레이어드해서 입기에도 좋은 기본템입니다. 이 마지막 룩은 좀 더 세련된 느낌으로 가져와 봤는데 이 제품은 캐주얼한 느낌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더 세련되고 꾸민 느낌으로 코디를 하고 싶다 할 때도 활용할 수 있는 룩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제 기준에는 가을에도 결혼식이 많잖아요. 그래서 직장 동료분들 결혼식이나 아니면 좀 무난하게 입고 가야 되는 결혼식이 있다면 캐주얼한 하객룩으로도 좋을 것 같다 싶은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좀 얇은 두께감에 성글성글한 짜임이 있는 가디건이고 입었을 때 몸에 쫙 감기면서 선 자체를 좀 말라 보이게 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거는 저는 스컷 바지랑 매치를 해줬는데 그럼 전체적으로 좀 몸의 라인이 살아나는 느낌으로 일부러 코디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매니크 제품들을 활용해서 제가 정말 다양한 코디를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오랜만에 좀 이렇게 제품 하나하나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셨다 하시면은 댓글로 같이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고 종종 이렇게 one brand haul도 가져와 보려고 합니다. 다음 브랜드도 곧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